네, 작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부장님이 칭찬해 주시면서 계속 잘 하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 자, 어떤 일을 잘 하다라는 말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표현, 우리말에 가깝게 영어로 옮기는 방법은 do well이죠. 말 그대로 잘 하는 겁니다. 그래서 do well 혹은 do a good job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잘 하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부장님이 칭찬해 주시면서 라고 했으니까 뭐 부장은 그냥 여기서 매니저라고 하겠습니다. The manager. 칭찬하는 것은 praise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praised me and told me 계속 잘 하라고 했으니까 to continue to do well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계속해서 잘 해라. Continue to do well 그런 의미가 잘 표현이 되죠. 자, 그런데 영어에서 어떤 일을 계속해서 이렇게 잘한다. 지금 잘하고 있지만 계속 더 잘해라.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 keep up the good work입니다. 이거는 거의 뭐 정해진 표현처럼 쓰는 거기 때문에 다섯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데 중간에 어떤 다른 말을 넣거나 뭐 그러지 말고 이 통째로 기억을 해야겠죠. Keep up이라는 게 어떤 상태로 유지하는 건데 good work, 지금 잘하고 있는 그 상태를 keep up, 계속 유지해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keep up the good work라고 말하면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그만큼만 해라 이런 뜻이 됩니다. 딱 이런 상황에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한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은 그대로 두고 My manager praised me and told me to keep up the good work 이렇게 얘기하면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라고 얘기했다 이런 뜻이 되죠. 자, 이렇게 계속 잘 해라 라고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몇 가지를 제가 더 찾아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Keep at it 그런 표현이 있죠. 여기 있은 지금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상태로 계속 머물러라. Keep at it. 결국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 그렇게만 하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좀 길게 풀어서 얘기하면 stay on the path you're on. 당신이 지금 있는 길 위에 계속 있어라. 지금 잘 되어가는 길 위에 있으니까 그 길 위에 계속 있어라. 이 말이 결국 계속 잘 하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carry on이라는 말은 계속 해 나아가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carry on as you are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당신 모습처럼 계속 해 나가라 이런 뜻입니다. 뭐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할 수 있을 텐데 keep at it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뜻이지? 라고 좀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 잘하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keep up the good work라는 표현을 알려드렸고요. 더불어서 keep at it 하고 몇 가지 표현들 더 설명을 드렸습니다.